네, 얼마 전에 그 설거지론에 대한 영상을 올리고 나서 어, 제가 관련 정보들을 찾다가 레드필 코리아라는 채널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정말 그 지적으로 정말 탁월하시고 이쪽으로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이더라고요. 나름대로 혼자서 고민하고 연구해왔던 그런 생각들이랑 정말 유사하다는 걸 알게 됐고, 그분이 소개한 책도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읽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합리적 남자라는 이 책을 읽고 이 레드필, 블랙필 관련해서 믹타우 관련해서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고, 뭔가 좀 실용적인 그런 내용들만 좀 소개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삼진아웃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데이트를 세 번 하고 나면 여자가 나를 얼마나 원하는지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데이트를 세 번 하는 동안 어, 그 여성과 섹스를 하지 못했다면 어, 그 여성은 어, 손절을 해야 된다. 저는 이 삼진아웃 원칙을 살면서 몸으로 깨닫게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성의 이중성에 대해서도 잠깐 보면 친구로 지내자는 제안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laughs> 남자를 거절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친구로 지내자고 하면 차라리 그냥 손절을 하거나 단호하게 거절을 하라는 거죠. 어떤 관계에서나 상대방을 덜 필요로 하는 쪽이 힘을 갖는다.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여자가 하자는 대로 따라가야 한다는 생각을 버려야 한다. 착한 남자로 이제 자란 우리 세대의 많은 남성들은 되게 힘든 부분이기도 해요. 여성들한테 맞춰주는 거를 너무 당연시하게 여기고 그랬는데 막상 현실에서는 여성들이 오히려 나를 더 경멸하고 혐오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이제 여성의 본성이기 때문에 약간 진퇴양난 같은 거죠. 나쁜 남자처럼 이제 행세를 하자니 그건 또 내 본성과 맞지 않는 것 같고, 그래서 이게 참 딜레마인 것 같습니다. 자, 쉬테스트가 나오는데요. 자, 첫 번째는 어, 남자로서 자신감이 있는가? 두 번째, 이 남자에게 나는 특별한 여자인가? 아니면 여러 여자들 중 한 명에 불과한가? 세 번째, 미래에 사회적 지위를 확보하고 가족을 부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여성이 남성을 이제 테스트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그 삼진아웃, 어, 세 번을 만날 때까지 뭔가 남성이 원하는 결과, 주로 이제 섹스가 되겠죠. 섹스를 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여성은 이런 테스트 모드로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이 테스트 조건은 점점 더 엄격해지고 종류가 많아지겠죠. 그러면 남자는 남자대로 이 테스트에 통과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어, 해야 되는 거죠. 여성은 이 세상 어느 남성도 백 퍼센트 만족시켜줄 수 없기 때문에 결혼을 한 남성들은요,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어떤 그런 미션을 평생 하고 있는 셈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을 보인다고 해서 반드시 그의 세상으로 들어갈 준비가 된 것은 아니다.
자, 남자가 자신의 욕구를 희생하면서 관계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은 여자가 고마워할 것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여성이 가식적으로나마 고마워하는 모습을 봤을 때 희열을 느끼고 자신의 가치를 느끼잖아요. 그러면 점점 더 남자를 가볍게 여기고 그 남자는 결국 여자의 동정심에 구걸하는 신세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장거리 연애 하지 말라고 나오고 있어요. 다른 여자를 만날 자신이 없어서 영양가 없는 한 여자에게 목을 매는 게 장거리 연애다. 그 다음에 떠난 여자는 잡지 말라고 나오고 있어요. 떠난 여자를 잡을 바에는 차라리 새로운 여자를 만나는 게 어, 상처를 더 빨리 극복하고 진정한 사랑을 찾는 비결이다. 자, 여자에게 예측 가능한 뻔한 남자로 보이지 말아야 한다. 픽업아티스트 중에서 이런 미스테리가 아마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어, 어쨌든 남자는 미스테리해 보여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만 이제 여성이 그 남성에게 매력을 느끼고 그 관계가 지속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성과의 관계를 유지하려면 여성의 상상을 자극을 해야 되는데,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첫 데이트 때 자신에 대해서 다 털어놓는 거. 여성들이 뭔가 자기 혼자 상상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자는 절대 자기 얘기를 시시콜콜 털어놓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지 않는다. 여자가 남자들에게 솔직해지라고 요구할 때는 다른 속셈이 있는 것이다. 여자는 경망스러운 남자보다는 과묵한 남자에게 매력을 느낀다. 자, 그 다음에 접시 돌리기 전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동시에 최소 세 명의 여성을 만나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에 한 여성만 만나면 그 여성에게 올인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러면은 자기의 중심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 여성에게 완전히 나의 자원을 투여하게 되면서 그 여성은 반대로 나의 매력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고, 접시를 한 세 개 정도를 동시에 이제 저글링처럼 돌려가면서 만나는, 네, 이런 방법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오히려 중심이 잡히고, 어, 남성으로서의 매력을 계속 유지해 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 여자를 만나는 것에 죄책감을 느끼는 것은 남자들의 자유를 구속하는 사회 심리에 길들여졌기 때문이다. 자, 여성들이 잘 쓰는 그런 수법이라고 할까요? 이제 그거를 우리가 역이용해서 우리도 한번 써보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요. 절대로 확답을 주지 않는다. 그리고 어장 관리를 하면서 당근을 흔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넌지시 떠보는 식으로 다른 여자들을 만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눈치채도록 드러낸다. 그러니까 평소에 여성들을 많이 만나는 사람일수록 그 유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언제라도 만날 수 있는 남자가 아니라 희소 가치가 있는 남자라는 것을 보여주어야 한다. 이 남자는 나 말고도 얼마든지 다른 여자들을 만날 수 있겠구나 라고 느끼도록 행동해야 한다. 남자들이 정말 힘들어요, 사는 게. 이런 거를 공부해가면서 여자들을 만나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완전 반대죠. 여자라는 그 존재 자체로서 대우를 받고 대접을 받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 남성들하고는 다른 세계에 사는 거죠.
어, 착한 여자야말로 남자를 유혹하는 탁월한 소질을 갖고 있다. 착한 여자는 어린아이와 같은 순진무구함 뒤에 하이퍼가미 본능을 실현하기 위해서 남자를 유혹하는 기술을 숨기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착한 여자일수록 남자를 더 홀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착한 여자가 내숭을 떨면서 밀당 테스트를 하는 것은 구혼자들을 일렬로 세워놓고 더 나은 남자가 누구인지 평가하기 위해서다. 그리고 기회가 온다면 언제라도 마차를 세우고 다른 남자를 태울 수 있다. 그러니까 여자가 남성을 만난다는 거는 지금 당장 그 남성을 대체할 다른 남성이 없기 때문에 만나는 거지, 그 남성이 최고라서 만나는 건 아닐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거죠. 어, 어떤 남성이든 대체가 될 수 있는 일종의 어떤 소유물 같은 거예요. 자, 여자들이 원하는 것은 일일이 말해주지 않아도 알아서 남자가 해주는 것이다. 되게 피곤한 일이잖아요. 남자들 뭐 자기가 데이트 계획 세우고 어디 가는지 다 알아서 하고 이런 게 진짜 미치게 하는 거죠. 자, 여자가 원하는 것은 끝이 없다. 한 가지 욕구를 충족시켜주면 다른 곳에서 불만을 느낀다. 그래서 여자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려고 전전긍긍하는 시간에 여자들이 원하는 남자가 되기 위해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 실용적인 연애 전략이다. 자, 혼자 있는 시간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어, 저는 한 지난 십 년간 정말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내가 성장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고, 옛날 친구들을 만나보면요, 내가 그동안에 혼자서 고뇌하면서 지낸 시간들이 많은 그 내공을 채워줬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고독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왜냐면 인간은 혼자 있을 때 정말 성숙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그거를 실제로 경험을 통해서 어느 정도 체득을 했고, 특히 남자들일수록 혼자 있는 시간을 좀 늘리면 좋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가 여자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꿈을 포기하는 것은 인생을 포기하는 것이란 다름없다. 실제로 여자들이 도망갑니다. 그러니까 여자를 위해서 내가 살았더니 여자가 도망을 가는, 네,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정말로 그 여성을 사랑한다면 그 여성한테 올인하면은 절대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남자들이야말로 그 이상적인 사랑을 하기 때문에 실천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전략에 대해서도 계속 얘기를 해보면, 여자한테 과거의 연애 경험을 떠벌리지 말라. 여자 앞에서 지나친 자기 비하는 하지 마라. 여자친구와 동거하지 마라. 여자의 집으로 들어가지 마라. 그리고 당신의 생활 공간으로 여자를 들이지 마라. 그 다음에 이제 외모의 중요성도 나오는데요. 어, 우리가 사실 뭐 타고난 키나 어떤 얼굴의 뭐 대칭, 그 다음에 뭐 턱의 발달 정도, 목소리 이런 거는 바꾸기가 힘들지만 옷이라도 조금 깨끗하게 입고 좀 잘 맞는 거 입고 이런 거라도 하면은 그나마 그래도 여성들의 태도가 달라지긴 해요. 특히 이제 여성들 같은 경우는요, 그런 부분에서 정말 민감하기 때문에 옷차림만으로 사람을 차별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 남자 입장에서는 정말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옷을 정말 잘 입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살면서 수도 없이 겪는 일이기도 해요. 사실 이런 정보에 노출이 많이 안 되셨던 분들은 굉장히 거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 특히 뭐 착한 남자로 살아온 남자들, 그리고 그게 절대 진리라고 믿는 남자들, 네, 이런 남자들은 이런 내용 자체를 거부할 수도 있고, 그런데 결국에는 우리가 여성들과 관계를 맺으면 맺을수록 이런 그 인간 본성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거를 깨닫게 되죠. 어, 남자들이 이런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게 될 때가 평생에 최소 한 번 이상은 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시기가 언제냐에 이제 달린 건데, 안타깝게도 어, 많은 남성들이 결혼을 하고 한참이 지나선 후에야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기 때문에 참 그 남성으로서의 삶이 그래서 고달픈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내가 이제 남은 인생 동안에 정말 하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어, 이 남성학 쪽을 많이 좀 공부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책이 또 있으면 음, 제가 또 차근차근 하나씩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 합리적 남자 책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